아, 맞네. 간이랑 치즈 식감이야?
내가 살면서 이거
밖에 모르는데?
왜 안 나와? 기차역도 호수 앞에 있어. 근데 얘네는 호수가 진짜 무슨 바다 같아.
진짜 다 커, 호수가.
내가 아는 호수는 석촌 호수 정도밖에 없어.
여기가 어디라고요?
슈페르브루크.
맞아?
아니, 스턴브루크.
스턴브루크, 스턴브루크, 스턴브루크.
언니 애들 다 갔어.
어디 어디? 여기로 간 거 아니야?
저기 있어.
저기 앞으로 갔어? <laughs> 와, 날씨 미쳤다.
아, 너무 좋다. 우와, 저기 공동 떠 있는 거 봐. 우리 애기들 너무 귀여워서 찍으려다가 유치원 선생님이 찍지 말라고 했어. 아, 맞아, 맞아. 너무 대놓고 우리가 애기를 찍기를.
Experience as you please. So where's the wind coming from for now? Yeah, somewhere over there. So first we always try to go against the wind, and then when we
But if you're paddling for like 1 hour, you will feel the weight difference. <laughs> Open the paddle here and pull it out to make it longer. But you can pull it completely out. <laughs>
오, 푸릇푸릇. 아, 영상으로 보는 게 사진보다 예쁘다.
말차 빙수 시켰어.
그리고 하나 더 시켰어. 말해봐.
나 드라이아이스 뻗어간다.
대박이다. 근데 막 씻고, 어머야, 막 뭐야? 막 흘러내려. 더워서 그런가 봐.
더워서 흘러?
어, 봐봐, 지금 흘러. 야, 빨리 먹어야겠다.
아니 쟤는 빙수잖아.
얘들아, 얘들아, 빨리 한 입 떠봐.
얘도.
하트가 있어. 아, 맞아 맞아. 틀인가 보다, 틀. 커팅기. 열어봐봐봐. 베이킹할 때 쓰는 거. 맞아 맞아. 하트 쿠키틀.
거짓말.
쿠키 커터, 쿠키 커터.
거짓말. 그렇게 취향 저격을 해버린다고?
귀엽지? 완전 귀여워. 대박. 고마워. 이거를 밤베르크에서 한다.
얼굴에 한번 갖다 대, 얼굴에 한번 갖다 대.
어? 내가 맨날 보던 거랑 달라.
뭔가 눈, 코, 입 같아.
아, 눈사람? 눈사람?
아니, 이게 눈이고 이게 코고 이게 입이라고.
이해가 안 가. 나는 눈...
근데 이렇게 밖에 써주는데 처음 봤어. 되게 좋다.
아, 여기 친절해, 친절해.
영어도 있네.
그리고 여기가 종이에 먹을 수 있고 저렇게 와플에 올려줄 수도 있고 왼쪽에 보면.
그건 보통 다 그래.
아,
언니 정했어?
아니 뭐 갖다 내?
아, 오케이. 짜잔.
아니 뭐 갖다.
근데 일부러 비슷하게 안
아,
알렉스 뭐 알.
렉스 뭐 데려와야겠는데, 이 정도면? 이렇게 터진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써 있었는데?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뭔가 부서지고 보니까 예술적인
아, 뭐 태풍 매미 이런 거 왔을 때. <laughs>
여기가 뭐라고?
숨맨자. 그니까.
저기 무대가 있어.
오, 뭐야. 그니까. 그런가 봐. 그런 거 같은데?
고고학?
어.
뮌헨에서 봤던 공간 중에 제일 뮌헨 안 같아.
예쁘다.
어디 같아?
Can I help?
Oh yeah. I'm looking for Sachertorte.
Sachertorte, yes, we have here.
And what is that?
Mozart.
Mozart.
Yes, this is with pistachios. Chocolate and truffle. And this is with dark chocolate and truffle. And this is with chocolate and apricot.
Ah, okay. So.
아, 몇 번을 보여줘. 아, 마셔 이제. 리액션, 리액션.
아,
그치.
오케이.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자, 근데 이렇게 세 개의 국경이 만나는 데가
그런 데가 있다고?
우와.
만나는 호수가 바로 이 보덴제라는 호수인데 풍경이 아, 이런저런 네, 괜찮다고 합니다.
미친. 야, 바로 격탈 한번 해줄게.
나구나. 이거 방향 바꿔서. 아, 나도 면 할까? 나도 라면 할까?
야, 밥을
아니 근데 마라탕에 라면 좀 아쉬운데?
배를 채워야지.
맞긴 한데.
언니께 더 매울걸?
어우 씨.
달라 달라.
매워?
그 정도야?
그냥 얘는 그냥.
오, 어때? 비주얼이 마음에 들어?
비주얼 살짝 좀 무서운데.
가까이서 보니까 예쁜 것 같아.
좀 감성 있어?
뭐야?
응, 맛있어, 맛있어.
와, 예쁘네 색깔이.
Thank you.
어? 또?
괜히 버렸다.
어, 뭐야, 잘하네.
어려워.
여기에서 현진이 빼고 다 다녀온 곳인 것 같아.
어머 어머.
아, 그래?
그래서 사실 엄청나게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
아, 그럼 내가 받았어야 됐네?
오,
와, 진짜 선물이네?
뭐야?
진짜 선물이다.
우와.
그럼
아니, 아니, 나, 아니, 그러니까 우와.
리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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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우와.
진짜야?
향이 나는 것 같지 않아?
봐봐, 봐봐.
맡아봐.
어디서 산 거야?
언니 너무 행복해 지금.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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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포르투갈 술이야 진짜가.
아, 괜히.
오, 이거구나.
근데 포장이 돼 있어.
에이, 현재 너가 까봐. 너가 까봐.
아니, 포장이 돼 있다는 게.
연필인가? 해리포터 지팡이?
오, 그렇지.
오, 대박. 연필이야? 우와, 소중하게 까야지. 우와.
자, 이거 다 자세히 클로즈업 좀 해줘. 클로즈업.
뭐야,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미넨씨 생일 축하합니다.
For money?
Sí.
Sí.
나뭇잎 날리는 거 낭만 미쳤다.
근데 왜 낙엽이 떨어지냐 이 타이밍에?
통행료를 안 냈다고?
약간 그런 개념인 맞아.
아니, 오스트리아 국경
오스트리아 하이웨이를 어쨌든 건넜으니까 그만큼의
돈을 내야 되는데 안 냈다고 지금 벌금 120, 아니 120유로.
20만
장난하나 진짜.
어디가? 앞에가 뒤에가?
앞에? 근데 창가 자리가 딱히 없네.
아, 그런가? 뚜껑만 있었으면 좋겠다.
Ja, grüß Gott, meine Damen und Herren, liebe Kinder, mein Kollege und ich, wir dürfen Sie da alle ganz herzlich am Königssee begrüßen. Berühmten Blick über den ganzen See. Die Wallfahrtskirche St. Bartholomäus.
Bartholomä ist sehr alt, wurde 1134 das erste Mal urkundlich erwähnt und im 7.
하나, 둘, 셋. 짜잔.
와, 손정의 거 엄청 이쁘다.
그니까 하는 거 같아.
와, 진짜 내가 살면서 이거보다 좋은 view에서 피크닉을 할 수가 있을까?
그니까.
물 색깔이 세 개야.
그러게.
진짜.
땅땅땅이네.
그래서 어떻게라고 말한
마음에 한 줌 위안이가.
아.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거야?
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내가 이겼어.
찍혔어, 찍혔어? 찍혔어?
어, 찍혔어. 와, 잘 달리는데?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아무도 몰라. 통통통.
그게 뭐야?
한숨에 쪼개니 속이 보이네.
와, 진짜, 진짜 애기들 같다.
동생들 같다.
갑니다.
가신다.
우와.
와, 근데 숟가락 있으면 좋은데.
그러게.
어머머.
라고 연서 말했어. 안녕, 안녕, 안녕.
우리는 베르히테스의 가든에서 충전을 하고 파노라마 슈트라스에 갈 텐데 거기는 독일에 있는 상용 도로 중 가장 높은 해발고도 1,500m에 있는
그게
오.
거의 별건 없고 드라이브 하면서 전망을 보는 그런 곳이에요.
고산병 걸리면 어떡해요?
고산병 걸릴 걸 대비해서 밑에서 숨을 많이 쉬고 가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때문에 100점 까였어.
아, 뭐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나한테 온다.
와! 엄마.
발표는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앞에 방향.
야.
그다음에 개 크게 야호하는 거야. 진짜 개 크게 해야 돼.
왜 쫓겨나는 거 아니야?
맞아.
갈 거야 어차피.
하나 한다. 하나, 둘, 셋.
야!
그 제일 오른쪽 단락 밑에 볼록볼록볼록 세 개.
어, 뭐야?
어, 거기가 2430m.
근데 구름 있는 데가 더 높아 보이는데? 아, 구름인 건가 저거는?
여기가 이사 리버입니다. 사람들 저기 짱 많아요.
야, 놀러 갈까? 서울 아니야? 서울 사람 그냥 서울 사람.
여기서 태어나면 그냥 독일 여자?
어.
근데 나는 지금 한국인이고 한국의 문화밖에 모르는데?
아, 그래도 좀 여기 좀 봤잖아, 그나마.
아, 그러면은 나 한국에서의 삶을 살아봤으니까 당연히 그냥 여기에서의 삶을 택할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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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Ein alkoholfrei.
Einmal alkoholfreies Helles.
Ja.
Mhm, Dankeschön.
Und Menü 원하면 말해요. 찍어줄게요. 저도.
어, 감사합니다.
당연하지.
그리고 요거 이름이 뭐라고 하죠?
Leberkäse.
Leberkäse.
응, 원래 Leber가 간이라는 뜻인데 이게 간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고 Käse는 치즈인데 치즈랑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먹어보면 아, 그런 식감인 건가 싶기는 해.
간이랑 치즈 식감이야?
응, 그 약간 먹어보면 알아.
<laughs> 독일의 슈바인학센.
응. 어, 여기 빅토리알렌 마켓은 와봤죠?
우와. 아, 근데 얘기는 들었는데 혹시 뭐 하는 건가요, 거기가?
그냥 뭐랄까 직거래라고 해야 되나?
네. 얘가 벼룩시장인가요?
아니요, 그냥 우리나라에서 치면
아, 아니에요? <laughs> 네.
This weather's nice. I mean, what is there to complain about?
But it's still cloudy.
So?
Bad weather.
Who cares?
Who cares? Me.
가로로?
맞아, 가로로 찍어.
배낭 메고요.
이게 주류고 이게 비빔밥이고. 어, 미역국 됐나?
와, 근데 말도 안 된다. 아니, 여기서 열무김치를 어디서 샀어? 아, 최 연장자가 한 게 없다.
고추장 참기름 주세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있어? 다들 더러울 것 같아.
아, 맞네.
잘 먹겠습니다.
쌀 숟가락 남는 거 없어? 밖에 그릇 있는 사람
아, 나 있어.
나도 있어.
야, 근데 이걸 숟가락으로 언제 덜고 있냐?
근데 그냥 이렇게 좀 부으면 안 돼?
그냥 저기 싱크대 있는 데 가서.
와, 여기서 너무 맛있는데?
고기 짱 많아.
너무 맛있어. 남자친구 답네요.
더 못 짜요, 더 못 짜요. 그냥 뭐 못 먹겠어요. 더 짠다.
어려워?
아, 이거 큰 게 너무 못생겼는데 빼고 하고 싶어, 어떡해.
빼면 되지. 빼면 되지.
바꿔.
사랑하는 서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야, 근데 너 냉장고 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야, 넣을 수 있는 만큼 넣고 하나씩 빼먹으면
아, 미쳤다.
어, 오빠.